여러분, 6.25 전쟁 이야기하면 인천 상륙작전이나 서울 수복처럼 크게 이름이 남은 장면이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전쟁이 길어지면서 전선이 더는 휙휙 움직이지 않던 시기가 옵니다. 그때부터 승부는 바다보다 산에서 갈렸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산 중에서도 이름부터 묘하게 마음을 끄는 곳, 강원도 양구의 도솔산입니다. 도솔은 불교에서 미륵이 머룬다는 하늘을 뜻한다고도 하죠. 그런데 1951년 6월의 도솔산은 하늘이 아니라 땅끝에 가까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양구와 인제 사이 38선 이북의 험준한 태백산맥 한복판, 해발 1148m. 봉우리가 줄지어 이어지고 기암절벽과 깊은 골짜기가 사람을 가로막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그냥 능선 하나인데 막상 발로 오르면 그 능선이 벽이 됩니다. 한 발자국 옮길 때마다 숨이 찢어지고 등에 맨 장비는 점점 더 무겁게 느껴지는 곳이었어요. 게다가 시기가 6월입니다. 낮에는 습기가 올라와 안개가 자욱하고 밤이 되면 산바람이 땀을 식혀 몸을 떨게 만들죠. 산악전은 멀리서 보면 조용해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끝없이 시끄럽습니다. 바위에 부딪히는 천모 소리, 장비가 서로 맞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내 숨소리를 적에게 들킬까 두려워 삼키는 소리 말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산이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도솔산 일대는 좌우로 양구와 인제에서 북상하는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이 지역을 확보하지 못하면 좌우에서 올라가는 우리 전선 부대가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갑니다. 산이 길을 잠그는 자물쇠였던 셈이죠. 전선 지도에서 도솔산을 놓치면 화살표가 멈춰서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군도 이곳을 그냥 내줄 수가 없었습니다. 천연 지형을 이용해 견고한 진지를 만들고 여기서 멈춰라 하고 버틴 겁니다. 처음부터 한국 해병대가 맡았던 건 아닙니다. 미 해병대 제1사단 제5연대가 먼저 공략을 시도했지만 큰 손실만 입고 탈환에 실패합니다. 산악전은 좋은 장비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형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느 군대든 피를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1951년 6월 3일 임무가 한국 해병대 제1연대에게 넘어옵니다. 연대장은 김대식 대령, 다음 날인 6월 4일 해병대의 첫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도솔산 전투는 산악전이란 이런 것이다 라는 교본처럼 흘러갑니다. 북한군은 약 4,200명 규모로 곳곳에 지뢰를 무수히 매설해두고 수류탄과 자동화기를 퍼부으며 완강히 저항했다고 합니다. 산악전에서 지뢰는 단순한 폭발물이 아닙니다. 길 자체를 없애버리는 무기예요. 발밑이 두려우면 전진이 느려지고 느려지면 능선 위에서 쏟아지는 사격에 묶입니다. 수류탄이 굴러 내려오면 바위 틈과 골짜기에서 튕기며 예측이 안 됩니다. 숲은 엄폐가 되어주는 동시에 시야를 막아 적이 어디 있는지 더 모르게 만들죠.
이 전투가 특별한 건 정상 하나 먹었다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록에는 목표 고지가 무려 24개입니다. 도솔산을 중심으로 한 고지 하나하나가 방처럼 연결돼 있어서 한 방을 뚫어도 다음 방에서 또 막힙니다. 고지 하나를 점령하면 곧바로 역습이 들어옵니다. 되찾으면 또 빼앗기고 빼앗기면 다시 붙습니다. 산등성이를 두고 같은 자리를 하루에도 몇 번씩 주고받는 싸움이 이어졌던 거죠. 총성이 잦아들어도 마음이 안 놓입니다. 왜냐하면 산에서는 조용함이 오히려 불길할 때가 많거든요. 바람소리만 들리면 다음 순간을 더 긴장하게 만들죠. 상상해보세요. 해가 뜨기 전 고지 아래 골짜기엔 안개가 깔리고 능선 위는 이미 환합니다. 그 짧은 새벽 틈에 움직여야 합니다. 발걸음은 최대한 가볍게, 말은 금물. 누군가는 철목끈을 한 번 더 조여매고 누군가는 소총의 차가운 금속을 손바닥으로 감싸줍니다. 산에서는 총성이 울리면 울릴수록 메아리가 사방으로 튀어 어디서 쐈는지 더 헷갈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 서로의 위치를 잃지 않는 게 먼저예요. 고지 하나를 뚫고 올라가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점령 직후가 더 위험합니다. 적은 곧바로 역습해옵니다. 밤새 겨우 빼앗은 능선을 아침 햇볕 아래 다시 내줄 뻔한 순간이 반복됩니다. 그때마다 한 발 더라는 명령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피곤해진 다리에 억지로 힘을 넣는 주문이 됩니다. 도솔산 전투가 길었던 이유가 바로 이 반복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해병대는 어떻게 돌파했을까요? 답은 정면 돌파만이 아니라 치열한 육박전과 강력한 야간 기습 공격이었습니다. 낮에는 움직이면 실루엣이 떠서 표적이 됩니다. 그래서 밤이 오히려 길이 됩니다. 밤에 산을 오른다는 건 별빛으로 바위를 더듬고 손끝 감각으로 낙엽 아래를 화면하며 걷는 일이에요. 앞사람 발끝을만 보고 따라가다가 한 번 삐끗하면 아래로 굴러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 밤에 붙어서 싸우는 육박전은 총알보다 숨소리가 먼저 들리는 전투가 됩니다. 전투사나 회고를 보면 산악전에서 가장 힘든 건 총알보다 몸이라고들 합니다. 물 한 모금이 아쉬울 때가 많고 보급이 제때 올라오지 않으면 건빵과 물로 버티기도 합니다. 부상자가 나오면 들것 하나로 끝이 아니죠. 골짜기를 넘어야 하고 바위를 돌아야 하고 길이 없으면 사람이 길이 됩니다. 누군가는 사격을 하고 누군가는 끌어내리고 누군가는 다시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 반복이 15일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6월 4일부터 19일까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었던 24개 목표 고지를 완전 탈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숫자는 차갑게 남아 있습니다. 북한군 2263명을 사살하고 44명을 생포했으며 개인 및 공용화기 등 198점을 노획했다고 기록되죠. 하지만 우리도 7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산 하나를 되찾는다는 게 이런 값이었던 겁니다. 산악전 사상 유례없는 대공방전이라는 표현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도솔산 전투는 해병대 역사에서 해병대 5대 작전 중 하나로도 기록된다고 하죠.
도솔산 전투가 끝나고 나서야 무적해병이란 말이 왜 나왔는지 사람들이 조금씩 알게 됩니다. 이 전투로 해병대 제1연대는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부대 표창을 받았고 이후 해병대는 도솔산의 노래라는 군가를 제정해 그날의 기백을 전한다고 합니다. 전쟁의 장면이 노래로 남는다는 건 그만큼 그 전투가 사람들 가슴에 깊게 박혔다는 뜻이겠죠. 누군가에겐 그 노래 한 소절이 도솔산의 찬 바람과 돌바닥 감촉을 다시 떠올리게 할지도 모릅니다. 전투가 끝난 뒤에는 도솔산 능선 어딘가에 남은 참호와 돌무더기만 조용히 서 있었겠죠. 지금도 도솔산 일대에는 당시 전투를 기리는 전적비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돌비 하나가 이 산을 넘기 위해 사람들이 어떤 대가를 치렀는지 말없이 증언하는 셈이죠. 여러분, 전쟁사는 종종 지도 위에 화살표로만 설명됩니다. 하지만 도솔산 같은 산악전은 화살표가 아니라 한 걸음으로 기록됩니다. 미끄러운 돌 하나, 보이지 않는 지뢰 하나, 밤에 들린 낯선 숨소리 하나가 역사를 바꿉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전투일수록 그 안엔 사람이 버틴 시간이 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처럼 한 번에 전세를 뒤집는 장면도 중요하지만 도솔산처럼 전선을 한 칸 밀어 올리는 싸움이 쌓여서 전쟁의 모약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6.25 전쟁 이야기를 들을 때 바다의 상륙만 떠올리지 마시고 산에서 벌어진 이 고지전도 한번 같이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솔산은 화려한 장면이 아니라 끝까지 버티는 전쟁이 어떤 모습인지 보여준 산이니까요. 본편 영상에서는 24개 고지가 어떻게 하루하루 넘어갔는지, 빼앗고 빼앗기는 순간들이 왜 그렇게 치열했는지, 그리고 그 15일이 우리 전선에 어떤 의미였는지를 더 생생하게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들어주세요. 댓글로 다음에 듣고 싶은 6.25 전쟁 숨은 전투도 남겨주시면 기록 속에 묻힌 이야기를 더 찾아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